제가 예전에 저가 커피를 하다 사실 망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 배운 게 있었죠. 아, 이런 방식으로 해야겠다. 저기 커피 먹는 기계거든요. 저게 중요합니다.
우와.
유일하게 내 건지 알겠어요.
여기 자주 오세요?
자주 옵니다. 매일 한두 번씩 와요.
근데 드셔보시면 확실히 맛이 달라요?
맛이, 예, 괜찮아요. 뭔가 좀 싱싱한 느낌?
이건 미리 좀 받아놓으신 거예요?
아, 네. 미리 받아놨고 점심시간에 진짜 엄청 바쁘거든요. 빨리빨리 나갈 수 있게끔 준비를 미리 해놨어요.
제가 외식업을 전문을 하다 보니까 수제 맥주 전문점, 프리미엄 분식 전문점, 또 치킨도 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가형 커피도 했었는데 잘 안 됐죠. 금액으로 대충 계산해보면 <laughs> 이제 한 십억 정도는 손해를 본 것 같아요. 근데 안 된 원인이 뭐냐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우선은 어떤 사업 하시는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현재는 지금 가실 카페도 하고 있고요. 이자카야도 운영하고 있어요.
이자카야랑 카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브랜드는 그렇죠.
아, 그럼,
현재는. 그 전에 이제 했던 브랜드들이 있는데 사실 최근에 몇 년 동안 어, 했던 게 사실 많이 망했어요.
아, 일단 여긴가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사실 저희 이 카페 이번에 할 때는 인테리어 비용에 많은 돈을 투자하진 않았어요. 제가 예전에 저가 커피를 하다 사실 망했다고 했잖아요. 저가 커피가 나쁘다는 뜻은 절대 아니고 그런 뜻은 아니지만 반응은 굉장히 좋은데 어, 수익성이 너무 없었어요. 아니, 없는 정도가 아니라 계속 적자였죠, 사실은.
투자 비용이 얼마였는데 얼마씩 적자가 난 거예요?
<laughs> 한 삼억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비용 회수를 못했고요. <laughs> 근데 그때 배운 게 있었죠. 아, 이런 방식으로 해야겠다. 불필요한 투자를 절대 하지 않는다. 특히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예쁘게 하는 거고, 또 이제 그때 처음에는 저희가 로스팅을 안 했어요. 이제 저희가 커피 자체의 맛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신선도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를 사실 운영하면서 알았어요.
아,
그래서 로스팅을 시작하게 됩니다. 저기 로스터 커피 먹는 기계거든요. 저게 중요합니다.
우와.
커피가 로스팅이 끝나고 쿨링하는 과정이에요. 식히는 과정이에요.
위에 생두가 있네요.
네네. 생두가 들어가서 익혀지면 바로 이렇게 색깔이 되는 거죠.
아, 그럼 여기서 이제 원두가 익혀져서 나와서 이쪽으로 떨어지는 거네요?
아, 그렇죠.
아, 저 기계 좀 비싸 보이는데 저건 얼마예요?
커피는 사실은 기계 값이 적게 들진 않아요. 그런데 지금 저희가 쓰는 기계는 가장 가성비 좋은 그런 제품들 위주로 구성을 했고요. 저 로스팅 머신은 소형이기 때문에 대략 천만 원 조금 안 된 가격인데 로스터기로서는 매우 저렴한 겁니다. 네.
아, 뭐 보통은 얼마나 하는 거예요?
한 삼천만 원 이상은 흔하죠.
이게 방금 쏟아서 나온 거죠?
네.
우와. 이건 이제 얼마 동안 쓰는 거예요?
얼마 동안?
네.
하루에 한 일곱, 여덟 봉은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일곱, 여덟 봉이 나가요?
네.
아, 이 커피 가루를 좀 눌러주는 기계도 있네요.
네, 자동 머신이에요. 저의 손목을 지켜준답니다.
보통은 이 커피 가루를 누르는 걸 그냥 종업원 분들이 하시던데 여기는 이제 기계가 있네요.
탬핑, 예. 네. 그거 하루에 저희가 커피 오백 잔 이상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손목 아파서 못합니다. 기계 써야 돼요. 네.
저건 얼마예요?
아, 저거는 비싸지 않아요. 저거는 백만 원 이하 할 거예요, 제 알기로.
오, 그래요?
네.
커피 만드는 방식은 일반 커피들이랑 비슷하네요.
네. 아, 그렇죠. 그거는 마찬가지고요. 중요한 거는 커피도 레시피가 있거든요.
네.
정해진 레시피대로 잘 만드느냐. 즉, 어, 우리가 세팅한 원두의 양, 추출 시간, 이거를 잘 지켜야 의도한 대로 제대로 맛이 나오는 게 되죠.
담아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포장지를 종이 박스에 주시네요.
비닐봉지 같은 데 드리면 조금 아무래도 커피인데 느낌이 좀 많이 떨어지죠. 어떤 용기에 담느냐에 따라서 심미적으로 맛이 달라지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포장지는 종이를 사용하고 있어요.
뭐 뿌리신 거예요?
원두가루예요.
원두가루요?
맛은 안 나요? 보여주려고 예쁘게 비주얼 때문에.
아, 이거는 메뉴 이름이 뭐예요?
메뉴 이름이 뭐예요?
락온 크림 라떼,
여기 또 크림라떼 종류 뭐, 뭐 있죠?
얼그레이 크림 라떼, 시나몬 크림 라떼, 말차샤 크림 라떼, 코코넛 크림 라떼 이렇게 다.
얼그레이, 시나몬. 뭐가 제일 인기 있어요?
코코넛 크림 라떼가 제일 잘 나가요.
잘 몰랐었네.
<laughs> 아, 잘 몰라서 여쭤보신 거예요?
<laughs> 예, 잘 몰랐어. 아니, 크림라떼 잘 나가는데 그중에 뭐가 제일 잘 나가는지 몰랐어요. 물론 제일 잘 나가는 건 롱블랙입니다. 한국에서는 아메리카노를 많이 마시잖아요. 저희가 주력 메뉴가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롱블랙이에요.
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아메리카노보다 좀 더 진하면서 커피 원두 본연의 맛을 더 살렸다? 이렇게 느끼시면 돼요. 저희 제일 인기 있는 게 롱블랙. 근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보시면 이천오백 원. 저 흔히 말하는 저가 커피하고 가격은 같아요.
조금씩 왔다 가시네요.
슬슬 시작되려고 하는 분위기, 아직 시작은 아니고.
이따 줄도 서나요?
아, 그렇죠. 당연하죠. 안 서면 <laughs> 안 됩니다. 네, 그 정도 돼서는 안 돼요. 예, 줄 서는 정도가 돼야죠.
아, 그래.
이건 미리 좀 받아놓으신 거예요?
아, 네. 미리 받아놨고, 아, 네.
여기도.
이거는 저지방이고, 그리고 여긴 일반 라군 이렇게 해서.
아, 나름 영역이 있네요.
아, 네, 맞아요.
<laughs>
점심시간에 진짜 엄청 바쁘거든요. 빨리빨리 나갈 수 있게끔 준비를 미리 해놨어요.
네, 얘가 디카페인 신하거든요.
와, 손 진짜 빠르신데요?
저희가 따뜻한 네. <laughs>
손이 빠르죠? 이게, 예, 워낙 저희가 바쁜 매장이고 점심시간에는 굉장히 많은 손님이 몰리기 때문에 음료가 늦으면 안 돼요.
네, 진짜 너무 빠른데요? 아,
예, 그래서 저렇게 엄청난 지금 숙련자가
디카페인 라떼. 바닐라 라떼만 적어드렸어요. 저희가 로버스요. 네. 저희가 플로럴이요.
직장 동료분들이랑 오신 거예요?
아, 예.
아, 여기 자주 오세요?
자주 옵니다. 매일 한두 번씩 와요. 직접 그 커피 콩을 볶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그 향기도 좋고 분위기도 좋아가지고 자주 옵니다.
음, 여기서 자주 드시는 게 어떤 커피예요?
저는 아메리카노 먹습니다.
아메리카노? 아, 아,
오후에는 디카페인, 오전에는 그냥 아메리카노.
근데 드셔보시면 확실히 맛이 달라요?
맛이, 예, 괜찮아요. 뭔가 좀 싱싱한 느낌?
여기 자주 오세요?
회사 근처여서 가끔 와요.
다른 커피점도 있던데 여기 오신 이유가?
가격이 저렴하고 직원분들이 손이 빨라가지고 되게 음료가 금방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저가 커피 비해서는 비싼데 저가 커피보다는 맛이 있고 그다음에 일반 뭐 스타벅스나 이런 데보다는 저렴해서 자주 이용하게 돼요.
가격이 좀 비싸지 않아요? 아,
아. 디카페인이요? 네, 감사합니다.
제 꿈이 꽃집을 오픈하는 건데요.
아,
아직은 매장 없이 직접 팔고 있거든요. 처음엔 동글동글한데요. 물을 주면 컵컵처럼 하나씩 하나씩 꽃이 피거든요.
아, 그래요?
백칠 번 고객님,
네, 많이 파세요.
꽃말이 인기와 명성이라는 꽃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오 년에는 인기와 명성을 얻으시는 한 해 되세요.
아, 꽃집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제 목표예요.
아, 매니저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몇 살 같아요?
스물다섯 살 정도?
네? 저 서른이요.
구십육 년생?
네, 구육 년생.
아, 그럼 앞으로 꿈이 있으세요?
꿈이요? 꿈 그냥 카페 차리는 거?
카페 차리는 거? 개인 카페 생각하시는 거예요?
락온 생각하는 거.
아, 라고. <laughs>
<laughs> 백이십일 번 고객님 선물하신 거 드릴게요. 백십구 번 고객님도 드릴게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콘판나요.
에스프레소 콘판나. 에스프레소에 크림이 올라간 거죠. 커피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이 드시죠. 에스프레소를 안 파는 커피숍도 많잖아요, 사실은.
네.
근데 또 반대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그래도 커피 전문점이기 때문에 에스프레소를 드신다고 봐야겠죠.
어, 지금 이거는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원두 판매하고 있어가지고.
아, 원두 판매요?
네.
볶아놓은 원두를 사가시는 분도 있는 거예요?
네, 진짜 많아요. 감사합니다.
원두를 사가시는 분도 계시네요?
어, 예. 많이 계시죠.
스타벅스나 이런 데서도 원두 팔잖아요.
네.
그런 데랑 어떤 좀 다른 점이 있나요?
얼마나 신선하냐 보시면 알죠. 어디서 넘어온 게 아닙니다.
드릴게요.
유통기간이 긴 게 아니에요. 뭐 그 차이점은 뭐 명확하겠죠. 연휴 전이라 확실히 손님이 오늘은 적은 편이네요. 원래는 이 정도 시간이면 실내하고 부족해서 사실 손님들 밖에서 기다리시거든요. 좁아서. 많이 쉬시나 봐요, 벌써.
가게가 열 개 정도 되시는데 여기서 직영점은 몇 개 정도 되는 거예요?
네. 직영점 자체는 이거 하나고요.
아,
나머지는 이제 가맹점, 그리고 저희 회사 직원분들 중에 이제 자기 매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회사 생활도 하면서 자기 매장도 운영하는 거죠.
아, 아까 매니저님도 관심 있다.
네. 관심 있어요? <laughs> 아, 도와달라고 하시네요. <laughs> 아, 도와달라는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예.
그러니까 차려주시는 거예요?
예? 아니, 잠깐만, 투자 대비 이자를 몇 프로 받을지 좀 협의를 하고, 예, 예, 무료로는 안 되고
뭐래요?
이자 좀 세게 받는다고. 세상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고.
차려달라고 해. 차려주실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자율을 어,
이자 일 퍼센트대 어때요? 야, 너무 좋다.
지금 시중금리가
아, 중기청 느낌으로다가.
자, 이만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외식업을 전문을 하다 보니까 브랜드를 이제 시도를 했었는데 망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떤 것들을 했냐면 수제 맥주 전문점, 프리미엄 분식 전문점, 또 치킨도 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넓은 매장을 갖춘 저가형 커피도 했었는데 잘 안 됐죠. 그래서 금액으로 대충 계산해보면 <laughs> 이제 한 십억 정도는 손해를 본 것 같아요.
아,
왜냐면 투자비를 회수를 전혀 못했고 운영을 하면서 적자 계속 났기 때문에 합치면 한 십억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좀 다양한 분야로 이제 시도를 하셨던 거예요?
네. 그래서 일부러 이제 다양한 분들 시도했고, 근데 안 된 원인이 뭐냐면 나름대로는 물론 대충 한 건 아니고 준비를 잘 했다고 했죠. 했는데 결론적으로 보면 더 열심히 준비했어야 됐어요. 왜냐? 왜냐면은 잘 되는 경우들이 그 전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전에 잘 됐다 보니까 요걸 바탕으로 비슷하게 하면 되겠지 하고 이제 너무 자신만만하게 생각을 했던 거죠. 혹은 쉽게 생각한 거죠. 준비가 더 확실했어야 됐어요. 혹시라도 이런 업종을 하시는 분들은 너무 쉽게 이걸 접근해서는 안 된다. 정말 공부도 이쪽에 대해서 하시고 많이 하시고 준비도 하시고 해야, 그렇다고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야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 그래서 이거는 열심히 준비해서 나온 결과물이고 우연은 아닙니다.
여기는 영업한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 년 조금 넘었죠.
지금은 어느 정도 이제 좀 안정화가 됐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매장 자체는 당연히 안정화된 지 오래됐고, 그래서 이제 지점이 이제 본격적으로 좀 많이 생기고 있는 상태죠.
여기 관련돼가지고 수익률이나 매출이나 이런 좀 자료를 볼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어, 당연히 볼 수 있어요.
그 자료를 혹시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 저희 네이버 카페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좀 또 경기가 좀 안 좋잖아요.
어, 예, 보내드릴 수 있어요. 예, 있는 그대로 그냥. 매우 안 좋아요.
네, 또 어떤 분은 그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손해를 안 보면 잘하는 거다. 이런 이제 말씀도 좀, 네.
아, 조금 제가 이제 주변에 외식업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많이 안 좋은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잘 되시는 분을 보면 잘 돼요. 이 상황에서도 계속 확장하시는 분도 계세요. 공통적인 요인이 있어요. 경쟁력입니다. 확실히 경쟁력이 남분들 뛰어나야 돼요. 그게 단순히 뭐 가격이 저렴해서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어떤 특이한 요소들이 있을 수는 있고, 이거는 어, 외식업뿐만 아니라 마케팅의 기본적인 요소잖아요. 일을 열심히 이렇게 현업을 하시다 보면 그걸 잊고 사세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매몰되다 보면 객관적으로 이제 보는 게 부족해지고 자꾸 좁은 시야로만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돌파구가 잘 안 나오는 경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번 더더욱 그래서 망한 거예요. 이렇게 보고 있다 보니까. 예. 그래서 이제 시야를 넓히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과감하게 이제 그만두고 다른 걸 한 거죠.
마지막으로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조언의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제가 조언을 드릴 위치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조언을 드린다기보다 막연하게 아, 여러분 잘 되세요, 뭐 잘 되실 거예요, 뭐 힘내세요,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잖아. 이런 쓸데없는 소리 솔직히 하고 싶지 않고요. 너무 듣기 좋은 소리만 하는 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니까 냉정하게 내 잘 돌아보고 경쟁력 이날 첫 번째 냉정하게 평가하시고, 그래서 두 번째로 경쟁력이 만약에 부족하면 이걸 어떻게 해서 내 경쟁력을 가질 건가, 이 부분을 연구하시고, 세 번째로 모든 걸 고민했을 때 도저히 내가 경쟁력이 없다 혹은 방법이 없다 하면은 아, 그냥 좋아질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손해를 보시거나 이렇게 막연하게 시간을 보내신 것보다는 차라리 과감하게 다른 선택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다. 모든 거는 운이 아니다. 다 이유가 있다. 저도 여러 번 망하고 이게 잘 됐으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안 된다고 계속 안 되는 게 아니고 잘 되는 게 당연히 나올 수 있다. 아, 요거는 제가 좋은 말씀 드릴 수 있겠네요. 내가 지금 안 되거나 혹은 망했어도 또 반드시 길이 있다. 있습니다, 길이.